지난 시간에 읽었던 황순원 소설, 음, 학이라는 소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만 할게요. 여러분이 어, 가지고 필기하는 걸 보니까 어, 내용을 잘 파악하고 또 자기 생각을 덧붙이면서 내용을 능동적으로 잘 읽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어, 소설은 정리하는 선생님 방식이고요. 여러분 여러분 나름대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요, 이 소설을 봤을 때 이 지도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자, 소설의 배경이 되는 어, 공간적인 무대가 어디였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팔선 접경 지역이다 라고 소설 첫 부분에 나오고 있죠. 자, 삼삼 접경 지역이란 어디예요, 여러분? 여기 삼팔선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요 지역, 근접해 있는 지역이다. 요 지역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어, 육이오 전쟁은요, 구십, 천구백오십 년대 유월 이십오일 단 하루에 일어난 게 아니에요. 선생님 어렸을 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육이오 전쟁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전쟁이 이제 지속되면서 어느 날 하루 아침에 갑자기 삼팔선에서 자, 위에는 사회주의, 아래 남한에서는 자유주의 이렇게 나눈다라고 하루아침에 나누어진 게 아니더라고요. 전쟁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속이 됐고요. 어떤 경우에는 남쪽의 세력이 북쪽으로 더 많이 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땅을 차지한 적도 있었어요. 근데 어떨 때는요, 북한군의 세력이 더 강해지면서 이렇게 남한을 침범해서 어, 우리 이제 남한에 있는 사람들이 부산 쪽까지 막 피난을 갔던 경험도 있죠. 이렇게 해서 어, 삼팔선이 지금처럼 견고하게 그어지기 전까지, 전쟁이 마무리되기 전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어떨 게, 어떨 때는 북한의 사회주의 세력이 힘을 잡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남한의 자유주의 세력, 군인이 세력을 잡기도 하는 이런 완충 지역이 이 소설의 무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어때요? 어, 그냥 시골 마을이죠. 시골 마을이 이 소설의 배경이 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마을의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묘사되고 있냐면요. 어, 굉장히 스산하다.
박통만이 박통끼리 서로 부딪혀서 어, 소리를 내고 있다. 그러면서 어쩌다 가끔 마주치는 어른들도 서로 눈길을 외면하고 뒤돌아서 담배를 펴고 서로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구백오 지금 서로 이제 계속 남북의 전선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떨 때는 사회 북한이 이제 세력을 잡으면 남한의 어떤 군인이라든가 자유주의 세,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 처벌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또 이번에 남한에서 세력을 잡으면 장악을 하게 되면 사회주의 계열의 이런 사람들은 다 총살을 해버리거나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하루아침에 요 접경 지역에 있는 마을 주민들은 어떨 때는 북한이 세력을 잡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남한의 세력을 잡기도 하기 때문에 어, 이제는 굉장히 곤란한 거예요. 누가 어떤 세력인지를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지금 내가 야, 내가 지금 우리 남한이 이겼어 라고 이야기했지만 어느 순간 북한이 내려와서 우리를 다 남한 세력을 또 몰살해 버릴지 모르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 누가 누가 이렇게 믿을 만한 사람인지 잘 모르는 그런 불안한 시대였다. 자, 소설의 배경은요. 여러분 이미 책을 통해서 알고 있겠지만 읽어서 천구백오십 년대 육이오를 배경으로 하는 내용이다. 요거를 먼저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선생님이 간단하게 사회주의, 자유주의 이야기 있는데요. 이건 뭐예요? 어떻게 보면 이념이죠. 이념의 대립이 이루어지고 있던 공산주의 뭔지 알잖아요. 모두가 평등하게 사유재산을 다 몰수해서 공평하게 국가에서 나눠주는 거. 이게 사회주의의 핵심이죠. 자유주의는 어때요? 자본 중심적인 거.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자본을, 그러니까 재화를 획득할 수도 있는 사회. 그러니까 이런 이념의 가치 갈등이 있는 시대였다라는 거. 자, 그런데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되죠. 소설의 주인공인 나가 있어요. 자, 성삼이 한번 그려볼까요? 성삼이. <laughs> 자, 서술자이죠. 성삼이가요. 그냥 이렇게 그려봅시다. 자, 있었어요. 얘가 이 이야기를 이끌어가고 있는 서술자다. 네, 한번 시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서술자가 사건의 이야기 안에 같이 있죠. 그럼 몇 인칭이에요? 일단 일 인칭이죠. 일 인칭. 그러면서 사건에 어, 진술할 때 내가 겪은 이야기를 진술하고 있어? 아니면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겪은 이야기를 진술하고 있어요? 성삼이가 겪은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일 인칭 주인공 시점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성삼이가요, 이제 집 앞에 나와서 이제 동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요. 그 동네 분위기가 만나는 어른들도 예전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 동네가 스산했어요. 그리고 성삼이가 어딜 갔냐면 기억나시나요? 임시로 쓰고 있는 치안대 사무소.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으로 치면은 경찰서나 파출소 정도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임시로 쓰고 있는 치안대 사무소가 있는데요. 그 앞에 갔더니 어떤 웬 처음 보는 참 낯선 이 동네에서 보지 못했던 낯선 청년 하나가 있는 거예요. 자, 얘가 누구예요? 어, 덕재였죠. 지금은 알아보지 못했지만. 근데 이 덕재라는 사람이 어때요? 포승줄에 지금 묶여서 있는 상태예요. 포승줄 여러분 어때요? 죄인 잘못했을 때 손을 이렇게 꽁꽁 묶는 거예요. 지금도 포승줄 하죠. 구치소에 들어갈 때 요런 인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했는데 누구냐고 이제 묻기도 하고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얘가 지금 어, 어디에 다른 사람이 집에 숨어 있다가 발견이 됐는데 얘가 농민, 이 덕재라는 인물이 농민 동맹 부위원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세력일까요? 남측? 아니면 북한? 그쵸? 노동, 농민, 동맹 이러면 이미 사회주의죠. 자, 얘는요. 자, 북으로 내면되는 인물이죠. 이러한 인물이 어, 지금은 남한에서 이제 요 마을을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자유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남측에서 장악하고 있는데 북한은 이제 북한 세력은 다 이미 북으로 이제 도망을 갔거나 이랬겠죠. 피난을 가거나. 그런데 이 사람이 다른 누군가의 집에 숨어 있다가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재판에 회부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데리고 이제 구치소 같은 곳으로 데려다 주려는 거예요. 그런데 어, 마침 성삼이가 이제 덕재를 알아본 거예요. 심정이 좀 좋지 않았겠죠. 왜냐하면 나중에 이야기 나오겠지만 성삼이와 덕재는 어릴 적 친구였죠. 굉장히 친한 친구였던 걸로 보여요. 근데 성삼이가요, 이 접경 지역에 살다가 조금 아래 이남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러면서 헤어졌는데 오랜만에 보게 됐는데 포승줄에 묶여서 어때요? 얘와는 갈등 관계에 있는 다른 인물로 지금 만나게 되는 거죠. 한번 여기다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얘와 얘는 지금 대립관계에 있는 인물로 만나게 되는 설정이에요. 자, 그래서 성삼이가 내가 덕재를 대신 데려다 주리다 라고 해서 덕재를 데리고 이제 어, 데려다 주는 길에 이 벌어진 이야기죠. 근데 성삼이가요, 기분도 뭐 그렇고 꿀꿀하고 이러니까 어때요? 담배를 피우죠. 근데 담배를 피우다 보니까 문득 옛날 이야기가 생각이 난 거예요. 옛날에 있었던 덕재와 관련된 이야기. 어렸을 때요, 이 녀석들이요, <laughs> 까졌다는 말 하나요? 요즘도요? 안 하죠? <laughs> 호박잎을 말려서 담배를 폈나 봐요. 호박잎 담배를 같이 어렸을 때 어른들 몰래 이렇게 담배를 피웠던 적이 있어요. 이런 이야기가 갑자기 담배를 피다 보니까 불현듯 생각이 난 거야. 아, 내가 저 녀석이랑 옛날에 호박잎 담배도 같이 나눠 폈던 사이인데 그때 참 좋았지라는 과거로 이야기가 넘어가면서, 자, 이런 구성을 뭐라고 해요? 자, 역순행적 구성이다라고 하죠. 여기서는 과거로 넘나드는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정을 회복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옛날에 되게 친했던 그런 시절을 떠올리게 되는 소재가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기분이 이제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덕재 저 녀석도 얼마나 담배가 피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들자 덕재도 담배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 녀석을 데려다 줄 때까지는 담배를 다시는 안 피워야지 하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다 지나가다 보니까요. 자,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예전에 덕재와 같이 혹부리 영감이라고 그랬나요? <laughs> 그 영감님 댁에 가서 밤서리를 해왔던 거. 지금 서리라는 말 안 하죠. 몰래 훔쳐서 따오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밤서리를 하러 갔는데 하필이면 혹부리 영감님이 나타나가지고 너 녀석도 뭐하냐? 라고 하니까 그냥 놀래가지고 막 도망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어, 뛰다가 잘못해가지고 엉덩이에 밤송이가 이제 박혀있죠. 그걸 누가 빼줬어요? 덕재가 빼줬던 기억이 났었어요. 그러니까 심정이 이제 착잡한 거죠. 이런 기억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점차 데려다 주려면 고갯길을 언덕이, 언덕길 하나를 넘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언덕길 초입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막 생각이 난 거예요. 근데 이 고갯길을 넘어가면서 성삼이의 심리가 변화되고 있어요. 고갯길 여러분 떠올려 보세요. 올라올 때 굉장히 힘들죠. 그때 이제 갈등이 점점 고조됐다가 갈등이 해소돼. 이 고갯길은요, 선생님 보기에는 단순히 그냥 고개로 쓰인 건 아니고요. 이 고갯길을 올라갈 때 점차 갈등이 올라가고요. 최고조에 올랐다가 다시 갈등이 해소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심리 변화, 다른 말로 본다면은 성삼이 어떤 내적인 갈등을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올라가면서 이제 덕재한테 막 화가 나는 거예요. 괜히 막 부하가 치밀인 거예요. 덕재 잡혀가면 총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덕재는 어, 사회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화가 난 거죠. 우리 어때요, 여러분? 선생님도 옛날에 그랬어요. 북한군은요, 다 이렇게 늑대, 되게 무서운 사람이고요. 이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얘도 화가 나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야, 너 전쟁 일어나고 이랬는데 농민동맹 부위원장까지 지낸 이놈이 왜 이사도 안 가고 거기 있었냐 이러면서 너 도대체 사람 몇이나 죽였어? 어? 그래서 이제 화가 나는 거죠. 어떤 상황이 화가 났냐면 그렇게 절친했던 덕재가 일단 사회주의였던 자기와 반대되는 이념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났던 것 같아요. 근데 덕재가 이야기하기를 나는 그런 거 잘 모른다. 나는 내가 농민동맹 부위원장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내가 이 동네에서, 내가 사는 동네에서 가장 빈농, 가난한 농부죠. 빈농의 아들이다 보니까 야, 너 어때? 너 이렇게 땅 많이 가진 지주들에 대해서 되게 반감이 있지? 어? 우리 사회주의는 그런 거 다 타파하자는 거야. 너 어때? 어? 우리 다 땅 나눠 가져서 공평하게 분배해서 나눠 갖자. 네가 앞장서. 이렇게 해서 농민동맹 부위원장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덕재가 사람도 안 죽였다고 하고 내가 이런 큰 뜻이 있어서 사회주의를 대변하려고 이런 농민동맹 부위원장 했다고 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조금 수그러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너 왜 피난을 안 갔냐라고 물어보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어때요? 아버지가 병에 들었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근데 이 아버지는 가만 생각해 보니까 성삼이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아버지인 거죠. 이제 떠올리는 거예요. 성삼이 아버지는 성삼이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는데 성삼이를 혼자서 키우셨던 거죠. 그리고 얼굴에 이미 내가 남한으로 이사 갈 때도 검버섯이 막 이렇게 나 있는 이런 나이가 드시고 연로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그런 분을 두고 내려갈 수가 없어서 덕재가 뭐라고 했냐면 눈이라도 감겨드리려고 피난을 가지 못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농사. 자, 아버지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다 지어놓은 농사를 두고, 이 사람은 뭐예요? 농사꾼이죠. 이 사람의 직업은 농부예요. 농부에게 농사는 전 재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재산의 가치뿐만 아니라 본인이 굉장히 힘들어서 키운 곡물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두고 피난을 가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얘가 지금 성삼이도 마찬가지의 기억이 떠오르죠. 성삼이 쪽에서도 성삼이 아버지가 피난을 가야 되는데 농사 때문에 피난을 가지 않겠다라고 하신 경험이 있었어요. 이런 것들이 떠오르죠. 근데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너 그럼 결혼은 했냐라고 했더니 꼬맹이와 결혼을 해서 아들 출산을 앞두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꼬맹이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성, 어때요? 성삼이가 푹 웃음이 나죠. 꼬맹이는 어려서부터 잘 알고 있던 동네에서 같이 놀던 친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외모가 이렇게 땅딸막하고 좀 이랬나 봐요. 그래서 자주 놀려줬던 녀석인데 그 녀석이랑 결혼했다 그러니까 이제 웃음이 피식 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요 이야기를 통해서 이미 어때요? 굉장히 처음에는 반감이 들어서 화가 났었죠. 사람도 많이 죽였을 것 같고 사회주의 운동도 했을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화가 났지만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아, 나와 비슷하구나. 농사 때문에 피난을 못 가는 마음이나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나 나와 비슷하다라는 어떤 동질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쵸? 그리고 또 하나는 어때요? 우정을 떠올리게 돼요. 과거에 우리가 이렇게 놀았었는데 겉으로는 지금 남북 간의 대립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마음으로는 이 녀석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점차 마음이 누그러지면서 갈등이 해소되고 있는 찰나에 자, 고갯길 아래를 다 내려왔는데 사람처럼 수그리고 있는 뭐가 있다고 했어요. 혹시 여러분 떠오르나요? 어, 선생님이 잘 못 그리긴 하는데요. 여러분 대충 그리세요. 아이고, 전혀 아닌 것 같네요. <laughs> 학이 한 마리가 있죠. 단정학이라고 있어요. 요걸 보니까 또 어떤 이야기가 떠오르느냐. 어렸을 때 조선 총독부. 자, 시대적 배경 나오죠. 어, 일제강점기 이제 끝나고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해방이 돼서 살만했는데 이제 전쟁이 일어난 거죠. 그럴 때 총독부에서 학을 다 사냥해서 가져가려는, 그때는 뭐 호랑이도 죽이고요, 여러분. 이런 거 다 살림이 아작이 났잖아요, 생명들이. 근데 요러한 거에 맞서서 단정학 한 마리 자기네가 어떻게 한 마리를 얻었어요. 그래서 자기네들도 올가미를 끼워서 이 아이 이제 학을 가지고 놀고 막 이랬었는데 막상 총독부에서 잡아가려고 오니까 얘를 살려줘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같이 살려주었던 기억이 있어요. 생명을 구했죠. 살린 기억이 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런 여러 가지의 경험을 통해서 성삼이는요, 아, 덕재가, 어, 덕재와 나는 이렇게 남과 북의 이념적 대립을 하고는 있지만 그 이전에 우리는 원래부터는 비슷했구나. 우리는 우정을 가지고 있었구나. 우리는 생명을 중요시하는 존재였구나. 라는 이런 동질감을 회복해요. 이게 이 소설의 핵심이에요. 뭐냐? 자, 주제를 같이 떠올려 볼게요. 이념을 떠나서 남과 북이라는 이념을 떠난 인간의 우정일 수도 있죠. 넓게 보면은 휴머니즘. 자, 육이오 전쟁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는 거의 가늠이 안 되죠. 같은 마을에서 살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이념이 다르다고 서로 총부리를 겨누고 죽이는 거예요. 눈앞에서 죽을 사람들이 막 죽어나는 광경을 목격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황순원 작가는 아니다. 우리는 모든 걸 떠나서 이 우정이라는 한 민족이라는 동질감을 가지고 있다. 인간의 요 이념을 초월하는 휴머니즘이 우리 안에 있다. 그것을 조금 일깨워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설을 썼겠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